여기 와이파이 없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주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가성비 태블릿을 가져왔는데요. 여러분, 아마존에서 태블릿을 만든 걸 알고 있나요? 아마존에서는 자기네 상품을 많이 이용하라고 광고 대행으로 태블릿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마존 파이어 HD 10인데요. 이게 가장 신상이에요. 이게 얼마 전에 불프에서는 $99에 팔았고 지금은 $144에 파는데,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 저 주빠예요. 이거 제가 그 가격에 샀을까요? 그거보다 훨씬 저렴하게 샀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 아마존 파이어 태블릿을 불프 때는 $99에 팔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가격 아마존에 들어가 보면은 $144였습니다. 근데 며칠 전부터는 또 $109.9 정도에 팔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가격에 구입 안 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저는 얼마 전에 아마존에서 2월 14일까지 이 태블릿을 두 개의 가격을 $199.99에 팔았습니다. 와, 이것만 해도 진짜 진짜 가성비 아닌가요? 하나 아니에요. 두 개예요. 두 개를 그 가격에 팔았는데 거기다가 현대카드에서 마스터카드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20% 할인. 와, 진짜 이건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저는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총 가격은 $139.99. 와, 이 두 개예요. 하나 아닙니다. 두 개를 그 가격에 샀습니다. 자, 이제 제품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비닐을 제거하고, 자, 이거 보면은 정말 좀 촌스럽긴 하죠. 저는 아마존이라 되게 심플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색깔이 좀 촌스럽습니다. 그렇지만 뭐 태블릿만 좋으면 되니까요. 자, 우선 보면은 제품에 나와 있듯이 Fire HD 10입니다. With Alexa. 저희는 알렉사 쓸 일이 없죠. 제가 구입한 제품은 32GB고 이거는 1080p까지 제공한대요. 네. 자, 앞면에는 이거 보면은 안에 들어있는 태블릿 색상이고요. 자, 이제 뒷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뒷면에 보면은 다른 패드류와 달리 이거는 위에를 열어서 제품을 꺼내는 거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 있어요. 이 실이 쭉 떼면은 바로 나오게 제품을 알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는데요. 자, 뜯기 전에 간단한 사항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사항을 보면은 이거는 디스플레이가 10.1 full HD 디스플레이 화면이고요. 두 번째로는 SD카드가 이제 쓸 수 있는데 512GB를 쓸 수 있습니다. 정말 큰 용량이죠. SD카드를 보통 많이 써봤자 64기가나 뭐 128기가 쓰는데 512GB까지 한다는 건 굳이 태블릿을 큰 용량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32기가만 사셔서 외장 메모리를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octa-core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는 뭐 마찬가지로 프론트와 리어 카메라가 있고요. 사운드. 어떤 분들은 사운드가 중요하다 하죠. 그 돌비 사운드. 자, 여기 밑에 부분 영어들은 사실 일반적인 영어입니다. 간단해요. 보면은 뭐 어떤 거로 쓸 수 있는지, 뭐 게임도 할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고 알렉사를 쓸 수도 있다고 하는데, 사실 저희는 알렉사 뭐 쓸 일 없잖아요. 한국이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뭐 영어 잘하시는 분은 그냥 쑥 읽을 수 있습니다. 저도 읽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선 안 할 거예요. 자, 이제 실을 한번 뜯어볼게요. 아까 보였던 이 화살표 실을 이렇게 그냥 쭉 뜯기만 하면 간단히 뜯깁니다. 네. 그 다음은 그냥 상자 열듯이, 자, 이렇게 열면 되고요. 자, 이렇게 꺼내면은, 오, 이게 검은색 이거 뭐지? 이걸 당기면 그냥 쭉 빠지게 돼 있나 봐요. 색다른 방식이네요. 아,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게 태블릿이고 밑에는 뭐 구성품 같은 게 들어있겠죠. 촌스럽지만 아마존 마크가 잘 보이네요. 자, 우선 태블릿은 빼서 옆에 놔두고, 역시 저렴한 모델답게 정말 골판지 하나로 포장이 끝나 있습니다. 자, 여기를 열어보면은 충전기가 있겠죠. 9와트네요. 뭐 나쁘지 않네요. 9와트면. 자, 그리고 케이블이 들어있는데, 이거 C타입이에요. 저는 5핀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다행히 C타입이 들어있네요. 와, 이런 거에서는 또 아마존이 돈을 아끼지 않았네요. 자, 여기 뭐 Hello Fire HD 10 이런 거 써있고, 뭐 Think to Try 이런 거 있는데, 뭐 네. 간단한 뭐 설명이겠죠. 하지만 저희 이거 다 알잖아요. 네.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이에요. 자, 이제 뜯어볼게요. 제품. 제가 이 태블릿을 두 개를 샀다고 했잖아요. 이거 색깔이 여러 가지 있어요. 뭐 파란색도 있고 뭐 빨간색도 있고 한데, 저는 이 검은색과 흰색을 샀습니다. 가장 무난한 색깔이죠. 뭐 그리고 뭐 질리지도 않을 것 같은 색깔들이고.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전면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10.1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제가 이걸 뜯자마자 지금 제일 느낀 거는 길다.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제가 사실 패드를 아이패드나 뭐 다른 종류는 써봤지만 이런 와이드형은 써본 적이 없어요. 딱 보는 순간 되게 긴데? 이게 제일 먼저 들었고요. 자, 디스플레이는 검은색이라 티가 잘 안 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하얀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하얀색을 보면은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옆에 보면 베젤들이 있죠. 긴 만큼 베젤들도 되게 광활합니다. 뭐 근데 사실 가성비인데 뭐 완전 꽉 찬 걸 살 수는 없잖아요. 자, 뒷면을 한번 볼게요. 뒷면에는 음각으로 아마존 마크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플라스틱이에요. 이게 좀 뭐 가성비니까 뭐 저렴하니까 플라스틱이다 그 생각 하시는데 사실 저도 똑같아요. 그래서 플라스틱이겠죠. <laughs> 그래서 이게 내부치면은 박살낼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막 쓰진 않잖아요. 아무리 싸다고 해도. 자, 전체적으로 뒷면은 이렇게 깔끔하고요. 자, 윗면을 보면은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 여기에 충전 단자가 있어요. 신기하게도 이 태블릿은 충전 단자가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마이크가 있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볼륨 버튼이 있어요. 자, 이쪽을 보면은 여기가 바로 SD카드를 넣는 곳이죠. 여기에다가 SD카드를 넣으시면 돼요. 여기. 자, 이렇게 생겼고, 자, 쭉 한번 보면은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충전 단자가 위로 올라가서 밑에는 아무것도 없고, 자, 이쪽 면 보면은 여기가 바로 스피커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생겼어요. 자, 언박싱인데 그래도 이렇게만 끝나면 아쉽잖아요. 한번 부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전원 버튼을 쭉 눌러주면은 아마존 파이어, 아마 그게 나올 겁니다. 자, 나왔나요? 아, 지금 나오네요. <laughs> 이렇게 아마존 파이어가 나오고 나면은 부팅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부팅을 하게 되면은 처음 화면에서는 이렇게 언어를 선택하게 돼 있어요. 보시다시피 영어도 있고 일본어 있고 중국어 있고, 하지만 우리나라 한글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아마존에서는 저희 아직 진출을 안 해서 얘네가 신경을 안 써요. 가장 기본적인 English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선택을 하고 옆으로 넘기면은 이제 와이파이 설정이 나오는데, 아마존 태블릿은 일반적인 안드로이드 태블릿하고 좀 달라요. 뭐냐면은 이거는 아마존에서 만들어서 자기네 광고가 떠요. 그래서 여기서 편법이 하나 있습니다. 자, 아무 와이파이 하나 들어가서 비번을 틀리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광고가 안 나오고 바로 넘어갈 수 있죠. 여기 와이파이 없어요? <laughs> 자, 와이파이 다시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비밀번호 입력하라고 하죠. 자, 아무렇게나 입력합니다. 커넥트 하면은 연결이 실패될 거예요. 왜냐? 비번이 틀리기 때문에. 자, 와이파이 실패했다고 뜨죠. 자, 오케이 누르고 여기서 스킵이 있어요. 스킵을 눌러주면은, 네, 스킵을 하면은 광고 안 나오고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아마존 태블릿은 이렇게 생겼어요. 일반적인 태블릿하고 똑같죠. 근데 다른 점은 정말 아마존 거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사용하는 구글 플레이, 뭐 앱스토어 이런 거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를 이제 세팅이 좀 필요합니다. 일반적인 안드로이드 태블릿처럼 쓰려면은 세팅이 필요한 거죠. 자, 오늘은 가성비 태블릿인 아마존 파이어 HD 10을 봤는데요. 여러분, 이게 지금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그래서 구입해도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게 초반 세팅이 컴퓨터로 좀 만져줘야 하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정말 쉬워요. 그걸 따라 하면은 금방 하실 수 있고요. 이게 지금 가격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109.99달러라고 했는데 이게 그래도 너무 부담스럽다. 아마존 웨어하우스 딜을 노리세요. 거기서는 정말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뜯어만 보고 반품한 제품들을 32.44달러? 뭐 이런 거에 살 수 있어요. 그걸 노리세요. 아셨죠? 싸게 사는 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